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주간의 세 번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날 묵상의 주제는 숨겨진 비밀 찾기, 질문 많이 하기가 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드러나 있는 것보다는 숨겨져 있는 게 훨씬 더 많죠. 문제가 있으면 답은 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숨겨져 있는 아직 알지 못하는 것들을 더 찾기 위해서 문을 두드리고 질문을 하고 하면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또 문제가 있어도 좋은 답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GTS는 항상 신앙, 역동성 있는 신앙과 삶의 변화, 아이들의 학습 능력, 이걸 같이 키워가는 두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5-7 플러스 2라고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5는 그림 분석이에요. 생각을 움직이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7은 매일매일의 삶의 주제입니다. 요 7가지가 같이 모여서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하면 컨설팅의 도구가 됩니다. 그리고 뒤에 질문 만들기와 그리고 묵상을 통해서 주님의 영감을 얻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좀 잘 훈련이 되면 이게 뭐 많은 것도 아니니까 좀 더 익숙해지기만 하면은 아주 자유자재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그림 분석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황금 열쇠, 이 노란색 열쇠를 가진 모습을 지금 딱 올려놓고 있습니다. 밑에다가는 이렇게 써놨네요. 빌라델비아 교회에 열린 문을 주시려고 열쇠를 들고 오신 주님, 주님의 손으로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자, 이 제목을 정하고 느끼는 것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저는 제목을 문을 열어주시는 주님 이렇게 적었어요. 문을 열어주시는 주님. 키의 열쇠의 주인이죠. 의미는 자, 주님은 천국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다. 은혜의 문을 여시는 분이다. 축복의 문을 여시는 분이다. 주님은 문을 열고 닫으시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죠. 오늘도 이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앞서가시면서 은혜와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분석이에요. 자, 보이는 부분과 안 보이는 부분, 오늘의 주제입니다. 보이는 부분은 먼저 열쇠, 그리고 열쇠를 받들고 있는 두 손, 그리고 하늘, 구름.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두 손의 주인, 누굴까? 예수님.
열쇠는 어디에 쓰는 것인가? 자, 그리고 이 열쇠가 이 맞는 그 창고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천국의 열쇠라면 하늘에 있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축복의 열쇠라면은 창고 속에 놀라운 축복의 역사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예, 앞서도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버가모 교회 같은 데는 칼을 빼들고 나타나셨잖아요. 그런데 이 교회는 열쇠를 들고 나타나셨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열쇠를 들고 오시는 주님으로 맞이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자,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키의 주인입니다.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창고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이 키의 주인, 바로 예수님이라면 우리에게 바로 이렇게 천국문, 은혜의 문, 축복의 문을 열어주실 수 있는 거죠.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랬더니 엄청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것을 뛰어넘는 지혜가 솔로몬에게 막 열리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정말 이 지혜가 임하니까 재물과 권세가 또 막 따라오기 시작을 한 거죠. 자, 이 키의 주인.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문이 열려지면 좋겠습니까? 자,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이 다 열리면 좋을까요? 말씀의 문이 열리면은 말씀이 쫙 밝아지고 깨달아지고, 또 축복의 문이 열리면 비즈니스 하는 일들이 잘 되고, 참 멋지지 않습니까? 키의 주인은 주님이세요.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네, 자, 눈 감으시고 키, 두 손, 그리고 구름, 하늘. 네, 간단합니다. 자, 이 내용과 관계되어 있는 말씀을 또 한번 기억해 보세요. 먼저 계시록 3장의 빌라델비아 교회, 이 키의 주인공. 그리고 여호수아 1장에 형통한다. 문이 열린다는 거죠. 시편 1편에도 묵상하는 자들에게 형통한다. 또 말씀의 키, 기도의 키. 네, 이 기도가 또 키일 때가 있어요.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키가 되기도 합니다. 자, 우리 아이들은 역시 이 5가지 또 유초등부의 수학 주제 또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이 그림 속에 있는 수학 공식은 무엇이 있는지, 열 손가락은 규칙이에요. 규칙적으로 손가락들이 돼 있고요. 또 이 열쇠도 보면은 가만 보면은 이 규칙이 안에 작용되고 있어요. 그리고 도형이 안에서 작용되고 있습니다. 동그란 원, 직선, 뭐 이런 것들이 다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뭘 하든지 이 속에서 내가 공부한 것들을 연상해 보면 나중에 기억하기 훨씬 좋죠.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앞에는 빌라델비아 교인들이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는 그 장면을 그려볼 것 같고요. 그랬더니 주님이 키를 들고 오셨고, 다음 그림은 천국의 새 예루살렘 성에 머무는 이 교인들의 모습을 그려볼 것 같습니다. 네. 자, 미래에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뭘 해야 될까요? 미래 비전 또 적어보시고요. 우리가 미래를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또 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이루어 주시길 바라는지 비전을 또 만들어서 기도해 가는 거 중요합니다. 자, 빌라델비아 교회 1312 구조는 1312. 1은 빌라델비아 교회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 3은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이 행했던 세 가지의 중요한 것과 예수님이 주시는 세 가지의 상급이에요. 그 다음에 1은 그거를, 그 자세를 주님 오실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 내용이고, 뒤에 있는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의 약속이죠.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또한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감사한 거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감사한 거, 오늘 하루 또 시작하면서 감사한 거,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감사한 것들을 쭉 적어보세요. 자, 감사는 마음의 평안함, 환경의 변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일으키는 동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정말 중요한 능력과 축복의 도구입니다. 많이 사용하셔야 돼요. 자, 오늘 이제 숨겨진 비밀 찾기 위해서, 자, 본문에서 숨겨진 비밀을 좀 더 깊은 걸 찾기 위해서 질문 첫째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좋은 점은 무엇이며 그들에게 주님이 준 은혜의 약속은 뭔가요? 빌라델비아는 3-3이에요. 3대 3. 네, 세 가지의 훌륭한 점이 있고 세 가지의 은혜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의 좋은 점은 뭐냐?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을 지켜요. 사데교회는 듣고도 잊어버리고 안 지키는데 이 교회는 말씀 한마디가 떨어지면 그걸 그냥 지키려고 막 고민을 합니다. 네. 두 번째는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아. 그 거짓된 자들이 그들을 괴롭히고 그러지만은 주님께서 이들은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아요. 세 번째는 끝까지 인내합니다. 감정에 따라서 지켰다 말았다 이게 아니라 말씀을 지키는 일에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요 세 가지의 좋은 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은혜를 주셨어요. 첫째, 열린 문. 그들 앞에 문을 쫙 열어줘요. 너 힘든 가운데서도 이렇게 해보려고 애를 쓰는데 해봐. 내가 문 열어줄게. 필요한 환경을 열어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는 너를 그 괴롭히는 그 거짓된 사탄의 회 유대인들, 그 거짓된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을 내가 데려다가 내 앞에 무릎을 꿇게 하겠다. 네? 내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이삭을 쫓아냈던 창세기 26장에 보면은 이삭을 잘 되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쫓아냈어요. 그러니까 이삭은 이제 딴 데 가서 또 옮겨가서 살고 그러다가 나중에 보니까 지역 사람들이 다 왔어요. 아니, 당신들 나를 쫓아냈는데 왜 왔냐 그랬더니 우리가 보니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는 것 같아서 당신하고 화평하게 사는 게 좋겠다. 그래서 화평조약을 맺으러 왔다는 거예요. 결국 그들이 굴복하러 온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 이렇게 세상이 굴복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을 끝까지 지켜가며 애를 썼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험의 때에서 너희를 지켜줄 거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대 3.
자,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셨고 어떤 약속을 주셨나요? 자, 예수님이 이들에게 이 11절에 보면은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서 아무도 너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지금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요 세 가지. 말씀을 지키려고 이루려고 애쓰는 그 자세. 힘들고 어려워도 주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그 자세. 어렵고 힘들어도 말씀을 지키는데 인내함으로 가는 자세. 이걸 끝까지 지키면 이게 너의 면류관이 된다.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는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고 결코 거기서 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 새 예루살렘 성의 이름, 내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해 줄 것이다. 이런 약속이에요. 자, 질문 만들기입니다. 8절입니다. 질문 8절. 질문이 없으면 변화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질문을 항상 많이 할 수 있어야 하고 아이들에게 질문 많이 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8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자, 저는 질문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님이 주신 열린 문은 무엇인가? 주님이 열린 문을 둔다고 그랬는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두 가지 적었습니다. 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 환경을 열어주신다는 것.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할 수 없고, 그래도 막 그걸 이루고 싶어가지고 애를 쓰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물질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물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저는 지난 40년 동안 이렇게 선교와 복음을 위해 살아왔어요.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경험했던 말씀이 마태복음 5장 8복 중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게 바로 이 이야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와 같이 배고픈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막 애를 써서 고민하고, 그래서 어떤 때는 야, 이렇게 돈 준비해가지고 가서 사역하는 건 이제 끝이야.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그리고 가요. 갔다 와서 보면 그게 시작점이에요. 하나님께서 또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물질의 길을 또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가게 되고 또 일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어 왔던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우리들의 그 순수한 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안타까움, 이걸 가지고 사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나의 업무나 공부에 대해서 질문 만들어 보세요. 저는 나의 업무 중에 더 발전시켜야 할 부분은 뭔가? 자, GTS예요. 저는 요즘엔 GTS 참, 그리고 이 묵상과 함께, 그리고 이제는 GTS 학습을 아이들에게 어떻게 잘 정리해서, 그래서 요즘에 책을 또 한 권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GTS 부모교실. 우리 부모들이 아이들을 집에서 어떻게 잘 키울 수 있을지 이런 내용들을 지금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자, 묵상 시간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림과 말씀 분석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는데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의 현장들을 다 주님 앞에 내놓고 의논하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눈을 감으시고 본문 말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7가지 주제도 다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오늘 나의 삶의 현장, 누굴 만나게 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해결해야 할 문제는 뭔지, 자, 비전은 또 무엇인지, 그리고 주님 앞에 물으세요. 주님, 오늘 이 사람 만날 때 어떤 자세로 하면 좋을까요? 무슨 말을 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답은 무엇인가요? 오늘 7가지 주제 중에서 내가 사용해야 될 주제는 뭔가요? 그렇게 기다려보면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이 영감을 가지고 살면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기도 한번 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묵상과 함께 시작하오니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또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은 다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믿는 자들은 더 깊은 영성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 직장, 사업장 복되게 하시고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또 이 치료받는 모든 교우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치유의 능력이 더욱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거룩한 나라, 선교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발전하는 나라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도자들은 지혜를 가지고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주님 함께 역사하여 주옵소서. KDM 선교원을 국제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 온 세계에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GTS 묵상이 우리 한국교회에 또 많이 공유되게 하여 주시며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이 GTS 이 양육 방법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